선포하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주님과 사랑을 나누는 자입니다. 이 말씀이 증거될 때 우리 함께 모두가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대학 중에 하나인 스탠포드 대학교의 설립 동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느 돈 많은 부부가, 노부부가 죽기 전에 자신의 전 재산을 교육사업에 헌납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루는 미국의 명문 하버드 대학을 방문하였습니다. 허름하게 차려입은 그들은 정문에 들어서려고 하자 수위가 불친절하게 대했습니다. 노부부가 총장님을 만나러 왔다고 말을 했어요. 그런데 수위는 여전히 그 노부부의 말을 무시하고 그 태도를 좋게 하지 않고 대꾸도 하지 않은 채 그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이에 상처를 입은 노부부는 그 즉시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그들의 전 재산을 스탠포드 대학을 설립하는 데 쓰게 됐습니다. 이 사연을 뒤늦게 안 하버드 대학에서 무척 아쉬워하며 이때부터 정문에 뭐라고 써놨냐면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라는 글귀를 붙여 놓았다고 합니다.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우리 모두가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서로를 바라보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에 대하여서 잠깐 생각을 해보면 전장에서 예루살렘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이 사랑에 깊이 빠져서 서로를 찬미하는 내용이 성경 말씀 오늘 본문의 앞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장인 이 장이죠. 아가서 이 장 본장은 이들 두 사람의 사랑이 더욱 깊어져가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서로 떨어질 수 없는 관계임을 확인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엄청나게 가까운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사랑의 관계 가운데 두 사람이 있게 됩니다. 사랑은 어떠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처럼 사랑은 사람을 얽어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본장을 통해서 우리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의 대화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대화를 통해 그리스도와 성도의 순결하고 긴밀한 애정을 생생하고 풍성하게 맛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랑의 성숙을 함축적인 언어로 표현을 하고 있는 본장은 두 연인들의 상호 사랑의 찬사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두 연인의 만남을 역동적으로 그리고 있는 부분, 아, 이것은 팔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이 그렇고요. 그 다음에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은 님을 그리는 술람미 여인의 독백을 기술한 후에 에, 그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본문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첫 번째로 사랑하는 자에 관해서 살펴봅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일어나 함께가자. 먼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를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아, 아, 삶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잘 따라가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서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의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가자. 아가서 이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솔로몬은 왕 중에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술람미 여인은 주님을 사랑하는 신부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솔로몬의 고백처럼 주님을 열렬하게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신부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찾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음, 이렇게 찾고 고백을 하십니다. 우리는 어떠한 신분의 사람들일까요? 우리의 신분을 또 살펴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지금도 믿지 않는 자들을 부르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말씀하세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저희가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이 그 부친 세베대와 한 가지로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저희가 곧 배와 부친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라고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후 제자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주님을 따르는 것이 기적 중에 기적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의 일을 잘 감당하기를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자신이 열심을 다해서 주님의 일을 감당했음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십일 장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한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께 중매하기 위해서 바울이 열심을 다해서 사역을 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또한 이렇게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며 주님의 심장을 가지고 열심히 다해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일, 그리고 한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일을 잘 감당하는 것이 이 땅에서, 이 땅에서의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임을 잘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삶 속에서 일어나 함께 가자 라고 말씀하시며 지금도 나를 찾고 계시는, 찾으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함으로 반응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어떤 신분의 사람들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큰 은혜와 긍휼로 어떠한 시련 가운데서도 빛의 자녀로서 승리해야 함을, 승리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에게 이렇게 말하죠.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아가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뭔가 날씨, 이런 환경의 날씨의 변화, 계절의 변화가 있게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비는 비, 소나기를 가리킵니다. 겨울과 마찬가지로 시련과 고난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올지라도 소나기와 겨울이 지나가듯이 끝은 반드시 오기 마련입니다. 네, 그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하심으로 어떠한 고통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삶 속에 어떠한 환경의 어려움이 있다면, 우리의 삶 속에, 내 삶 속에 어떠한 환경의 어려움이 있다면 그는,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시선은 환경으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런 모든 것들을 해결하실 수 있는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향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 말씀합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을 받을 것이다. 위로를 받을 것이다. 표면적인 배부름이 아닌 가난한 심령을 가지고 주 안에서 우는 자들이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따스한 손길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지 않는 분들이 혹시 있다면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와서 자신이 가든 큰 죄든 가진 큰 죄가 됐던 아니면 작은 죄가 됐던 그 죄를 깨끗하게 씻어버리고 천국 백성이 되실 것을 소망합니다. 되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빛의 자녀로서 담대히 살아갈 것을 선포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이사야 육십 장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빛의 자녀임을 확신해야 합니다. 어둠의 땅에 주의 영광이 임하게 되면 어둠은 물러가게 되고 빛이, 빛의, 빛이, 예, 빛의 땅이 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은 빛의 자녀들의 행함에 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에베소 오 장 팔 절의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우리 모두가 빛의 자녀로서 바르게 행하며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때 어떠한 시련과 고통도 이기고 승리할 수 있음을 믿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구원을 받은 우리는 누구를 노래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을 찬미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본문의 말씀 십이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지면에는 꽃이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아멘. 아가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은 봄이 도래했음을 말하며 사랑스러운 술람미 여인에게 함께 갈 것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주님을 열렬히 사랑하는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열렬히 사랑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목소리를 들으신 여호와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시편 사십 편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베풀으신 여호와, 찬양의 대상이 되시는 여호와를 의지할 수 있음을 이 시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분께 찬양을 올려드리며 그분을 의지하여서 믿음 생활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큰 자들입니다. 우리 삶을 돌이켜볼 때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그 은혜는 크고 놀랍기만 합니다. 바울은 구원받은 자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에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 말씀에 기록합니다. 부족한 우리에게 복음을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으며 주님께 영광을 올리는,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삶 가운데 계속되기를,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서 우리 입술 가운데 감사함이 또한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는, 또 하나님을 높이면서 이렇게 복 가운데 거하는 자, 복을 누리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때를 알리며 술람미 여인에게 함께 갈 것을 청하는 솔로몬처럼 왕 되신 주님께서 준비된 신부를 찾으실 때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그런 사람이 되어서, 그런 자격을 갖춘 자들이 되어서 또 하나님을 기쁘게 맞이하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주님을 높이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삶 가운데서 찬양과 경배의 대상이 되시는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순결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렇습니다. 어, 먼저는 열매가 있고 나무가 꽃피었다라고 본문에 말씀하는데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받을 때는 어느 때입니까? 우리가 주님의 부르심에 바르게 반응할 수 있다면, 주님께서 부르실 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 때 바르게 반응할 수 있다면 참 감사한 일이죠. 어, 주님의 부르심에 바르게 반응할 수 있다면 그때는 바로 주님의 은혜의 때인 줄로 믿습니다. 그때가 바로 주님의 은혜의 때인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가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무화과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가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봄처럼 아름다운 주님의 때, 오늘의 그 배경 묘사가 봄처럼 아름답잖아요. 봄처럼 아름다운 주님의 때에 솔로몬 왕의 초청을 받은 술람미 여인을 생각할 때 그는 참 복받은 자인 것 같습니다. 술람미 여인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도, 우리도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 머무르는 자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머무르는 자들이 되기를 소, 소원합니다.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술람미 여인처럼 복받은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서 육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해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고린도서 육 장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합니다. 우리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나를 도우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서 오 장 이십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우리는 주께서 부르실 때가 주님의 은혜의 때임을 기억하고 바르게 반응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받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앞으로 자신에게, 우리에게, 나에게 허락하신 그 시간 가운데, 시간 속에서 더 큰 주님의 은총이 있기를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룩한 주의 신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그리스도인들은 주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는 거룩하신 주님 앞에 순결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은 사랑하는 술람미 여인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본문의 아가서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위 틈 땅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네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여기서 낭떠러지는 낭떠러지 은밀한 곳을 뜻합니다. 이는 남들이 넘보지 못하도록 자신의 순결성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솔로몬은 순결한 여인 술람미 여인의 얼굴을 보고 싶어하고 있는 것이, 주님도 순결한 신부들을 아마도 보고 싶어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께서 보고자 할 때 당당하게 나의 모습, 자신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시며 지혜와 순결을 가질 것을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 성령님의 도움으로 지혜와 순결을 겸비한 복받은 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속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신부로서 죄악을 미워하는 순결한 자, 성령의 열매가 넘쳐나는 속사람이 강건한 자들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고 주께 부르짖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오십 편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 주님, 저 여러분을 바라보고 계시는 주님, 또 나를 구원하실 능력이 있으실 주님, 우리를 어떤 환경 가운데서 건지실 능력이 있는 주님, 거룩하신 주님 앞에 또 주님을 배도하지 말고 거룩한 주님의 신부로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날마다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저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십자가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구하는 자들의 목소리에 반드시 귀 기울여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용서와 회복, 그리고 사랑과 응답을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이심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놓여있다고 할지라도 주님의, 주님과 사랑을 나눈 자로서 담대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바울은 기도와 간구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은혜의 보좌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성령님의 도움으로 거룩한 신부, 주께서 찾으시는 자, 주님과 사랑을, 나, 사랑을 나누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양을 함께 올려드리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이 찬양을 하고 주님과 사랑을 나누는 자, 지금까지도 사랑을 나눴지만 더욱더 마지막 때에 근신하여 깨어있으므로 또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주님과 계속적으로 사랑을 나누는 자, 주님 기뻐하는 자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할 때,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바위 틈 은밀한 곳에서 듣기 원하네. 부드러운 주님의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가자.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가자. 함께 주의 감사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를 지금도 찾으시고 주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주님 우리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시니 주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옵나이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큰 우리로서 마땅히 주님께 감사하기 때문에 주님을 섬기며 주님의 교회를 섬기며 아버지 하나님 생명을 다해서 삶 가운데서 늘 주님만을 찾으며 아버지 하나님 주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셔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렇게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더욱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더입어서 주님 환경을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하여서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만을 쫓아나가는 아름다운 주님의 제자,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의 거룩한 신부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잘 듣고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하나님 어, 뜻을 분명히 알고서 늘 날마다 영적 전투에 승리하며 아버지 하나님 세상 풍파 가운데서 넉넉히 승리하며 아름답게 주님을 쫓아나가는 주님을 섬기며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아래 믿음을 볼 수 하나님 앞에 보여드릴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강건한 믿음의 분량이 일어난 거룩한 주님의 백성, 굳건한 반석 위에 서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아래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저버리고 주님을 부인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주님 말씀을 표대 삼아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쫓아 살아가는 거룩한 믿음의 백성들, 아름답게 주님을 섬겨가는 주님과 사랑을 나누는 주님께서 인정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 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